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일 절로 삼십 절 말씀. 예수께서 이 말씀하시고 심령에 민망하여 증거하여 이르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의 사랑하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오니이까? 조각을 받은 후 곧 사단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의 쓸 물건을 사라 하는지라 혹 가난한 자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를 주님 앞에 불러주시고 주의 귀한 말씀을 또한 함께 상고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말씀 가운데 아버지의 뜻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믿음으로 깨어 주의 영광을 사모하는 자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연약함들과 가려져 있는 수많은 문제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게 하시고 보지 못하는 자들의 그 눈이 떠여지며 듣지 못하는 자들의 귀가 열려지며 말하지 못하는 자들의 입술이 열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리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말씀의 제목을 읽어봅시다. 시작. 떡조각입니다. 오늘 이제 어, 최후의 만찬입니다. 최후의 만찬에서 예수님께서 어, 제자들에게 떡을 떼주시면서 이제 두 가지 떡을 떼주는 사건이 벌어지는데, 하나는 그 제자들과 이 성찬을 위해서 떡을 떼는 사건하고 또 이 가룟 유다에게 떡을 떼주는 일이 벌어지는데, 이 떡 조각의 의미를 어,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본문의 말씀을 함께 보면 십삼 장 이십일 절에 예수께서 이 말씀하시고 심령이 민망하여 증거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했습니다. 자, 예수님이 심령이 괴로웠다. 왜 괴로웠느냐? 나의 제자 중에 한 명이 나를 팔 것이기 때문에 심령이 괴로웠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 팔린다는 것은 결국 예수님께서 팔렸다 하면은 존재 자체의 가치가 팔린 자의 손에 넘어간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산 사람에게 넘어간 거죠. 예수님의 존재를 사고 팔 수 있는 존재가 아니죠. 근데 예수님을 값을 주고 팔았으니까 예수님의 존재가 뭐가 되어버렸냐면 상품으로 이미 팔려버린 겁니다. 그게 누구의 것이 되냐? 그게 산 자의 것이 된 거죠. 이 종교 지도자들이 이거 예수님을 사버렸는데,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샀는데 예수님을 자기들의 것으로 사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팔림은 우리의 죄를 위한 대가로 그 양이 이제 그 성소에 들어가서 성막에서 피를 흘리게 되는 장면에서 이제 팔려진 모습, 제사장에게로 넘어가는 모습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래 팔렸다. 그 인수인계 되었다는 거예요. 값치를 받고 줬으니까 인계가 되어버렸다. 그래서 이미, 이미 뭐요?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인 것과 같다. 예, 우리의 연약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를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인 것처럼 표현하지만 예수님의 삶을 보면 우리를 대신하여 나무 뿌리가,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인 것 같은 삶으로 내어 던진 바 되었다. 우리가 죽고 우리가 베이고 우리가 땔감이 되어야 하는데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대신 자기 몸을 버리시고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으셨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팔리라 하시니까 예수님이 이미 이 팔림, 예수님의 이 가보를 치르고 대가로 대신 지불되어지는 일이 시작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일이 시작됨으로 예수님의 마음이 어떻다? 괴로웠다는 거죠. 그러고 가지고 뭐 괴로워하십니까? 어차피 가셔야 될 일인데, 어차피 밥 먹어야 될 건데 배고픈 거는 왜 느끼고, 어차피 어, 슬플 일인데 부모님들은 어차피 죽을 건데 효도는 뭐 하려 하고, 이 자식들도 다 크면은 나를 배반할 건데 자식들은 뭘 예쁘다 하고, 그렇게 생각하면 하, 답이 없죠. 근데 심령이 괴로워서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말은 예수님도 똑같이 이 고통을 당하셨다. 똑같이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지고 우리, 우리와 같은 몸을 가지고 고통을 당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희생이 우리를 위한 희생이 되는 거죠. 예수님은 희생을 고통도 한 하나도 안 받고 어, 피도 한 방울 안 흘리시고 괴롭지도 않고 그냥 돌아가셨다.
그럼 이 대가 지불이 제대로 되지 않은 거예요. 피를 쏟고 자기의 모든 피를 다 쏟고 나서 자기의 몸을 온전히 제물로 바치신 바 된 그 고통을 다 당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위한 대가 지불이 된다라는 거죠. 이십이 절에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 대하여 누구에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했습니다. 예, 우리가 다 죄인이죠. 뭘 누구를 탓하겠습니까? 근데 제자들도 참 연약하게 누가 그랬을까? 따라합시다. 내가 정신을 차려야 한다. 근데 대부분 그냥 정신을 잘 안 차리더라고요. 꼭 한 대 맞고 집안에 무슨 일이 생기고 사고가 나든지 이렇게 해야 정신을 차리는 거예요. 내가 정신을 차리는 것이 중요하다. 누가 그랬느냐, 누구에 대하여 말씀하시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정신을 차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계속 제자들에게 너희가 붙어 있어라. 어, 내가 관원들에게 넘겨져서 피를 흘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건데 너희는 끝까지 나를 부인하지 말고 붙어 있으라 하지만 어떻게 합니까? 다 도망을 가죠. 다 도망을 갑니다. 그러니까 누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중요한 것이다. 내가 믿음으로 서 있느냐 서 있지 않느냐, 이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이십삼 절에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의 사랑하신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참 세상의 방식으로 해석하고 세상의 방식대로 이해하죠. 이 우리가 최후의 만찬에 보면 그 최후의 만찬 그림 중에 예수님의 가슴을 이게 예수님의 품에 이렇게 기대고 있는 한 여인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때는 우리처럼 이발소가 발달해가지고 머리를 자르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남자들도 다 머리를 길게 하고 있고 여자들도 다 머리를 길게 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몸에 가슴에 기대고 있는 자가 누군지 여기 기록되어 있죠. 예수님의 제자 중 하나다. 예수님의 제자 중 하나 누구냐? 그가 사랑하시는 자. 요한복음에서 그가 사랑하시는 자라는 표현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근데 왜 그가 사랑하시는 자라고 하느냐? 요한이 자기가 글을 쓰는데 자기 이름을 나는 요한이다 이렇게 말하는 게 민망하니까 자기를 뭐라고 표현하냐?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제자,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자, 이렇게 자기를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 그가 사랑하시는 자는 누구냐? 이게 사도 요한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 그리고 참 이, 이 사도 요한이 제가 볼 때는 좀 스타일이 좀 잘 형들을 좋아하고 선배들을 좋아하고 이렇게 우리도 이렇게 학교 생활 해보면 늘 형, 형이라면서 이렇게 매달리고 이렇게 같이 끌어안고 이렇게 다니는 친구들이 있어 보면 이렇게 잘 기대고 이렇게 하는.
이게 정이 많고 이런 사람들인데 약간 이 사도 요한이 그랬던 것 같아요. 심정이 굉장히 좀 어, 깊고 감수성이 예민하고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성경을 기록한 문체나 이런 걸 보면 좀 그런 게 있는 거죠. 인간적으로 볼 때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예수님을 너무 사랑하고 의지하니까 예수님의 품에 이렇게 기대해 있었다. 우습죠. 예수님은 지금 마음이 민망해가지고 어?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했는데 그 철딱서니 없이 뭣도 모르고 예수님의 가슴에 기대했는. 우리 집에도 그런 놈이 한 놈이 있었어요. 엄마가 속이 상하든지 아빠가 속이 상해서 막 형아들 뭘 하고 너희들이 도대체 왜 나한테 이렇게 하냐, 어떻게 너희들이 이렇게 속을 썩일 수 있냐, 어? 어떻게 엄마 아빠를 속이면서 이렇게 어? 사고를 몰래 뒤에서 칠 수 있냐, 이렇게 하면 그거 상관 안 하고 엄마한테 이렇게 기대가지고 막 어, 있던 그런 애가 한 명 있었는데 지금 다 커가지고 뭐 똑같이 속을 썩여요. 그러니까 어리고 이렇게 어, 정이 많고 이런 사람들은 좀 뭐 그런 걸 잘 모르고 늘 좀 이게 사랑이 기대고 막 이렇게 하죠. 그 사도 요한이 좀 그랬다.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자다 자기를 이렇게 표현하면서 예수님 품에 기대고 있었다. 그래서 우리 최후의 만찬 그림에 예수님 품에 기댄 자는 누구냐? 이게 사도 요한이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 보시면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자, 이 제가 잠깐 그 얘기를 했는데 세상 사람들은 자기 해석하고 싶은 대로 해석한다. 그 얘기를 왜 하냐면 이 예수님의 그 최후의 만찬 그림을 보면서 이거 뭐 다 그걸 그 예수님의 불륜이다 뭐 이렇게 그림을 해석하고 뭐 숫자가 뭐 이렇게 나오고 뭐 다윈의 무슨 뭐 그런 공법 공식을 만들어내고 뭐 그렇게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걸 여러분 똑바로 아셔야 됩니다. 그 뭐 가슴에 기대는 사람이 뭐 마리 막달라 마리아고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에 뭐 기름을 붓고 해주던 뭐 창녀인데 그 창녀하고 예수님이 바람이 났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그 소설 같은 얘기를 지어가지고 그걸 갖다가 지금 사람들이 진짜인 것처럼 말을 하고, 근데 성경을 제대로 읽어보지 않고 성경을 모르니까 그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있습니다. 자, 그걸 이걸 이제 뭐 크게 얘기한 게 아니고 베드로가 볼 때는 어 그 예수님의 품에 그 사도 요한이 이렇게 기대고 있으니까 네가 예수님하고 친하니까 네가 빨리 말해라, 네가 말해라, 뭐 이런 식으로 했겠죠. 네가 말해라. 그걸 참 잘 모르시는 것 같네. 우리 아들 너희 키우니까 다 그게 있어요. 뭐 저거 말하기 곤란하면 엄마 영화 한 프로만 봐요, 뭐 이런 이런 얘기 할 때 막내 시키는 거예요. 창조에 네가 네가 얘기해. 아니 뭐 맛있는 거 먹고 싶다 뭐 하면 창조 보고 얘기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형아들 얘기하면 괜히 야 잠이나 자고 공부나 하지 뭘 어? 아니 이렇게 할까 싶어서 그렇게 안 하는데 그렇게 할까 싶어서 막내한테 시키는 거예요. 막내는 또 그 얘기하고 나면 끝에 형아들이 시켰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가 누군지 빨리 물어봐라, 똑바로 물어봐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눈짓했다, 머리짓했다, 이 말은 이제 그런 뜻을 표현하는 거죠. 이십오 절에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했습니다. 그대로 의지했다는 말은 이 별로 심각하게 생각 안 하는 거야. 누군, 누군지 궁금하긴 하지만 그냥 주여 누가 주님을 판단 말입니까? 선생님 누가 선생님을 판단 말입니까? 이렇게 가슴에 기댄 채로 그대로 말을 했어요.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어떻게 벌떡 일어나가지고 도대체 어떤 놈이 어? 우리 사랑하는 선생님을 판단 말이야 이렇게 소리를 질러야 되는데 머릿짓 하는 베드로나 어, 그 가슴에 기대있는 사도 요한이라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이십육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한 조각을 찍어다가 주는 자가 그니라 하고 곧 한 조각을 찍으셔다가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를 주시니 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떡 한 조각을 어, 적셔가지고 이 포도주에 적셨던 꿀에 적셨던 적셔가지고 이 누구에게 줬느냐? 시몬에게 줬습니다. 가룟 유다에게 줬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사람들이 그만큼 궁금했고 누가 그랬는지 말해라, 말, 물어봐라 이렇게 하고 어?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가슴에 기대고 있었으면 누가 주여 누가 예수님 판단, 당신을 판단 말입니까? 선생님을 판단 말입니까? 이렇게 물었으면 예수님이 떡 한 조각을 찍어서 주는 자다 그렇게 말을까지 했는데 근데 아무도 모르는 거죠. 이제 그렇게 관심이 없는 거죠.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도 않고. 이십칠 절에 조각을 받은 후 곧 사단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했습니다. 이 가룟 유다가 속히 하는 일이 뭡니까? 예수님을 파는 겁니다. 여러분, 자 이게 이제 떡 한 조각에 대한 의미를 우리가 오늘 나눠봐야 되는데, 예수님 떡을 떼시고 포도주를 나눠주시면서 이 떡은 너희를 위하는 내 살이니 이 떡을 먹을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또, 또 오준조 떡 주고 그 다음에 뭐, 뭐 줬어?
어? 오진주가 몇 명이고? 홍진우 떡 주고 그 다음에 뭐 줬어? 응? 떡을 나누고 그 다음에 뭐 나눴어? 야, 얘네들이 왜 일로? 박이사, 떡, 떡을 나누고 그 다음에 뭘 나눴어? 그래, 떡을 나누고 나서 포도주를 나눴죠. 떡은 내 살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포도주는 내 피다 이렇게 했습니다. 아니, 이상하게 너희들은 오후 예배만 되면 요 앞에 있는 사람들이 자꾸 정신을 딴 데다 판다. 응? 떡을 떼고 포도주를 떼서 포도주를 나눠서 그들에게 줬습니다. 근데 떡을 떼면서 뭐라고 하시냐면 이 떡은 너희를 위한 내 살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면 이 떡은 뭡니까? 나를 떼서 너에게 주는 것이다 이 말이야. 이해가 되세요? 그런데 가룟 유다에게도 떡을 주면서 뭐라고 하냐면 뭐라 합니까? 내가 내가 할 일을 속히 하라 했습니다. 떡을 떼서 주면서 너희 할 일을 속히 해라. 예수님이 자기 몸을 떼서 주시는 것이 떡을 주시면서 이것이 내 살이다 하시고 가룟 유다에게도 떡을 주시면서 너희 하는 일을 해라 하십니다. 똑같이 뭡니까? 가룟 유다에게도 자기 몸을 주시고 이 제자들에게도 자기 몸을 주신 겁니다. 떡은 예수님의 몸을 상징하거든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몸을 똑같이 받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뭡니까? 한 사람은 예수님의 살과 그 피를 먹고 내가 예수를 위해 살겠습니다 하고, 한 사람은 배반하고 예수님을 팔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성만찬은요, 아무나 함부로 해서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걸 분별치 못하면 자기 죄를 마시는 것이다. 자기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다. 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는데 그 사랑과 그 희생을 기억하지 못한다면 이것은 그냥 먹고 배부른 것밖에 안 된다. 먹고 배부르니까 가룟 유다 어떻게 합니까? 자기를 위해서 더 배부르게 하려고 예수님을 팔아서 돈을 벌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몸을 찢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피를 쏟으셨는데 우리는 예수님을 자꾸 팔아먹으려는 거예요. 그것도 모자라니까, 그 살도 모자라고 그 피도 모자라니까 팔아가지고 은을 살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이번 달 들어서 계속 그 얘기를 하는데 그 말씀을 나누는데요. 한국교회 타락의 가장 큰 온상이 뭐다? 돈에 대한, 재물에 대한 방향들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먹이신다라고 분명히 자기들의 입으로 신앙 고백, 우리 입으로 신앙 고백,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실제로는 어떻게 합니까? 이걸 좀 해가 노인, 어, 뭐 노인대학을 해가 요양병원을 해가지고 어린이집을 해가지고, 여러분 차라리 어린이집 할 때보다 옛날에 선교원 할 때가 더 좋았습니다. 다는 아니죠. 다는 아니지만 제가 어쨌든 표현하자면 그렇다. 일부가 그렇다. 어떤 사람들의 부류가 그렇다. 제가 말하는 거예요. 어린이집은요, 국가의 지원을 받죠. 선교원은 지원을 안 받습니다. 교회에서 오로지 교회 예산을 가지고 선교원에 돈을 투자를 해서 선생들을 키워내고 그 선생들이 아이들 데리고 와서 가르치고 양육하는 선교원이에요. 근데 지금 이거 선교원을 하는 데는 거의 없습니다. 전부 다 어린이집이 됐죠. 어린이집 되니까 뭐합니까? 국가의 지원을 받습니다. 지원을 받으니까 좋습니다. 뭐가 좋습니까? 월급이 나오고 재정이 운영되고 먹고 사는 데 지장이 없습니다. 그럼 결국 뭡니까? 사업이 돼가는 겁니다. 제가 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다는 아니지만 그런 모양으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교회도, 교회도 그런 모양이 돼가는 거예요. 자꾸 뭘 바라보냐? 돈을 바라보고 재물을 바라보고 영광을 바라보고 누굴 파느냐? 예수를 팔아서. 가룟 유다를 손가락질 할 게 없습니다. 예수를 팔아서, 예수를 팔아서 자기 배를 불리는 겁니다. 그렇게 썩어지고 병들고 죽어가고 있는 줄 모르고 교회들이 점점 갈수록 자기들의 이속을 챙기고 자기들의 즐거움을 챙기고, 여러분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었어요. 여러분들은 기억을 못 하실 뿐이지. 제가 한때는 너무 예배드리는 게 좋고 교회에 오는 게 너무 좋고 교인들을 만나는 게 너무 기쁘다. 정말 이렇게 기쁜 목회를 내가 해도 되는가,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여러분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이렇게 예배하는 게 좋다. 이런 교인들을 만나는 게 너무 좋다. 근데 제가 그때 염려한 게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좋아도 되는가? 근데 그 사람들이 결국 다 나갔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를 팔아서 우리 재미난 걸 한 거예요. 예수 팔아서 우리끼리 즐겁자, 재밌자, 우리끼리 좋자, 그거 하고 있은, 있은 거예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의 화를 내는 게 아닙니다. 마음이 안타깝고 지금 예수님이 민망해 하시는 것처럼 민망한 거예요. 예수님이 자신을 팔아서 자신을 쪼개서 우리에게 살과 피를 주시고 우리를 살리시고 계신데 우리는 뭐하냐? 예수 팔아가지고 그 떡 조각 받은 것도 부족해가 나가서 예수를 팔려고 하는 이 가룟 유다와 뭐가 다르냐는 거예요. 참 답답합니다. 저는 민망하고 속이 상하고 눈물이 나는데 잠이 오고 정신이 몽롱하고 다른 생각들을 하고 있는 게 참 신기합니다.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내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예수님 우리를 위하여 떡조각이 되셨고 이 오늘 이 예수님의 떡을 받고 여러분 자기의 목적대로 쓸 것이냐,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쓸 것이냐 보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떡을 떼는 것이, 예수님의 살을 찢으시는 것이 어떤 얘기는 구원의 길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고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는 모습이 되어지고, 어떤 얘기는 더더욱 자기 목적대로 자기 목적대로 쓰고 자기 배를 불리는데 쓰게 되는 그런 잘못된 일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찬식 가운데 주의하라, 분별하라고 하는 것이, 그걸 모르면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희생하신 게 아니고 그냥 내가 먹고 마시고 즐기는 거예요. 보게 되길 소망합니다. 이십팔 절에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이게 무슨 뜻인지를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십구 절에 어떤 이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했습니다. 예, 자기 기준으로 생각하는 거죠. 삼십 절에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르라 했습니다. 여러분, 밤이라는 것은 의미를 가지는 겁니다. 밤이다. 이 세상의 빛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인데 그 신랑이 있을 때는 너희가 잔치 가운데 기뻐하고 즐거워하지만 신랑이 잡히는 날에 너희가 슬퍼하고 금식하리라 했습니다. 예수님이 계실 때는 빛인데 예수님이 지금 잡혀서 팔리고 십자가에 죽으시게 되는 것이 밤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밤의 일을 행하지 마십시오. 예수파는 밤의 일을 하지 말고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해라. 낮에와 같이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빛 가운데 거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 제자들이 함께 최후의 만찬을 하는데 예수님 팔자가 있다, 예수님 팔자가 있다는 말을 하시면서 민망히 여기시고 마음의 괴로워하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팔자가 되지 말고 예수님을 전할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그 살과 피를 찢으셔서 우리를 위하여 쏟으심으로 그 살과 그 피가 우리를 살리는, 우리를 살게 하는, 우리 영혼을 살리는 생명의 살과 피가 되는 줄, 생명의 양식이 되는 줄 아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가룟 유다처럼 주님 주시는 떡 조각을 받고 나가서 밤에 행하는 자, 예수님을 팔아서 자기의 배를 불리는 자, 자기의 소, 소유를 채우는 자, 그런 자가 되지 말고 예수의 이름을 거룩히 전하고 많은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